할렐루야, 엄영기 목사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리고자 하는 영화는 시리아 내전을 다룬 다큐멘터리 영화입니다. 영화 제목은 사마에게고요. 이 영화는 전문 영화 감독이 촬영한 것이 아니고 평범한 여대생이었던 와드 알 카팁이라는 시리아 여성이 자신이 살고 있는 알레포 도시에서 일어났던 내전 상황을 카메라에 담아서 기록한 영화입니다. 처음 이천십구 년도에 처음 개봉되어서요. 그해 칸느 영화제에서 최우수 다큐멘터리 영화상을 받았을 뿐 아니라 전 세계 육십여 개 상과 함께 극찬을 받았던 아주 좋은 다큐멘터리 영화입니다. 영화의 시작은 시리아의 독재자 알 아사드 대통령의 그 독재 정권에 항거해서 대학생들이 학교의 담벼락에 페인트 낙서를 하는 것으로 시작됩니다. 주인공 와드는 전쟁 중에 알레포 병원의 의사인 함자와 결혼하게 되고 하늘이란 뜻을 가진 사마, 딸을 낳게 됩니다. 아, 와드와 함자는 자신들이 살아남지 못한 것, 못할 것을 대비해서 어, 딸 사마에게 어, 엄마 아빠는 무엇을 위해 이렇게 싸웠는가를 남기기 위해서 어, 자신이 시선이 가는 곳마다 모든 것을 집요하게 촬영하게 됩니다. 많은 장면들이 안타까운 장면이 있었지만 가장 좀 충격적인 장면은 한 젊은 여인의 절규였습니다. 폭격으로 아들을 잃은 한 여인이 카메라를 보고 절규합니다. 아, 이것도 찍고 있니? 하나도 빠짐없이 계속해서 찍으라고 외칩니다. 아, 마침내 폭격으로 병원은 무너지고 또 정부군의 진군으로 알레포시는 함락되기 직전에 와드는 가족과 함께 몇몇 동료들과 목숨을 건 탈출을 감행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 마침내 성공하게 됩니다. 그래서 와드가 그동안 오 년간 카메라로 기록했던 그 모든 것을 정리해서 세상에 영화로 나오게 된 것입니다. 아, 와드는 딸 사마에게 말합니다. 지금 살아있어 감사하다. 우리는 아, 가장 귀중한 것을 쟁취하기 위해 싸웠고 그 싸움은 전부 너를 위한 것이라고 말합니다. 저는 이 영화를 통해서 한 나라의 정치 지도자가 얼마나 중요한가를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었고요. 이렇게 예수를 믿지 않는 세상 사람들도 자기 자녀들을 위해서 목숨을 걸고 싸우고 있는데 믿음으로 살아간다는 우리들은 우리들의 자녀들 또 차세대를 위해서 무엇을 위해서 싸우고 있는지요?
우리가 세상 사람들과 다른 믿음을 가졌다면은 우리는 자녀들에게 육신의 평안과 자유를 뛰어넘어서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삼위일체 하나님을 경외하는 신앙의 유산을 우리 자녀들에게 물려주기 위해서 피 흘리기까지 싸울 준비가 되어 있는지 저 자신에게 질문해 봅니다. 오늘도 주 안에서 승리하는 하루가 되십시오. 화이팅!